문제 볼게요. x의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런 제한된 범위에서 어, ax 플러스 이의 값보다는 얘가 크거나 같고 그리고 bx 플러스 이보다는 얘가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얘를 세 가지 그래프에 대한 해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얘를 우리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면 분수함수가 되면서 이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그러면 x축, y축 있고 x정근선, y정근선이 요거니까 한 요 정도의 그래프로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x축, y축이고요. 자, 이 분수함수의 핵심은 점근선 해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점근선을 우리가 음, x는 일, y는 이니까 한 x는 일을 여기 정도에, 그리고 y는 일을 한 여기 정도에 이렇게 잡아서 점근선을 그어줄게요. 자, 그러면 얘가 y는 이, 그리고 x는 일. 자, 이 점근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꼭 표준형으로 고치지 않아도 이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그리고 이 분모 분자 x에서 계수의 비율, 이 얘네들이 항상 점근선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점근선 기준으로 일, 사, 일, 삼, 사분면인지 아니면 이, 사, 사분면인지를 알기 위해서도 표준형 고칠 필요 없이 y축의 교점을 찾아봐. y축의 교점을 찾으려면 x에다 영 넣어. 그러면 x가 영이면 y는 어, 영 넣으면 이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일 이렇게 되지. 이게 뭘 의미하냐면 지금 y점근선이 이잖아. 근데 y축의 교점이 일이면 한 여기 정도 지날 거 아니야? 그럼 그래프가 아, 이런 모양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고. 자, 그래서 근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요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대충 그릴게요. 그냥 한 요렇게 될 거야. 근데 여기가 이제 필요해. 여기가 여기가 그러면 한 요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제한된 범위를 표시해 봅시다. x가 이부터니까 일이 한 여기 정도면 이는 한 여기 정도 그어볼게요. x가 이일 때. 자, x가 이입니다. 그럼 그때 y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요, 요, 지금 요 그래프니까 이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x에다 이 넣으면 이 빼기 일분의 사 빼기 일이니까 는 삼이 되네요. 아하, 여기는 그러면 이, 삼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사, x가 사일 때, 자, 또 접근해보자. 사면 한 여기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 이렇게 x가 사입니다. 이렇게 잡았어. 그러면 그때 y좌표도 구하기 위해서 사 넣어서 계산해보자. 그럼 사 빼기 일에 어, 팔 빼기 일이니까 이게 삼분의 칠? 어, 얘는 사, 삼분의 칠 이렇게. 그러면 이 실제 그래프는 여기만 존재하는 거예요. 여기 이만큼만 있는 거예요. 이만큼. 이만큼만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해석했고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요거 요거. 그러면 얘도 우리가 하나의 그래프로 표현하기 위해서 y는을 붙여주면 y는 ax 플러스 이인데 얘는 이 주어진 구간에 x에다가 뭘 넣어도 얘보다 작다는 거, y값이 작아야 되는 거야. 그럼 이 y값 중에 제일 작게 되는 얘보다, 아 그리고 여기 상수항이 이라는 건 y절편이 이, 이 점근선의 교점인 여기를 꼭 지나야 돼. 그럼 얘를 꼭 지나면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를 꼭 지나면서, 아이고 뭐예요? 자, 얘를 꼭 지나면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 그래프보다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보다 위쪽으로 가면 안 돼. 어디로든 다 이쪽으로 와야 돼. 그래서 요거를 만족하도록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서 이렇게 그어서 얘를 딱 지날 때 이때보다는 이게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고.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때 이때 항상 우린 경계값을 구하는 거잖아. 이게 사, 삼분의 칠을 지날 때 그때 값을 구해보자고. 그러면 어 삼분의 칠은 x에다 사 넣으면 사 에이 플러스 이니까 요때 a의 값이 이 이항하면 삼분의 일이고 사 나누면 a가 십이분의 일이야. 근데 이 a는 기울기를 의미하는 값인데 이거보다 작아야 되니까 결국 a의 값의 범위는 십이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될까. 자, 그럼 같은 개념으로 마찬가지 요 그래프 봅시다. 요 그래프. 얘는 뭘로 할까? 색깔 요걸로 할게. 자, 이 그래프의 식도 그러면 y는 bx 플러스 이가 되는데 얘는 이 범위 x에다가 뭘 넣어도 이거보다 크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일단 얘도 y절편 똑같이 이네. 자, 근데 얘는 여기다가 이를 넣었을 때 이걸 지나면서 이거보다 다 커야 되니까 이렇게 이쪽에 있어야 돼. 이쪽에. 이쪽에 내려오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된다고. 이거보다 위쪽에 있어야 된다고. 그럼 마찬가지 이 이 삼을 지날 때 그때 우리가 a 값을 어, 여기서는 b구나. b의 값을 구해보자고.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삼 대입했으니까 삼은 이비 플러스 이가 되니까 이때 b는 이분의 일이 되나? 음, 맞네. 요때 b는 이분의 일이에요.
자, 근데 이거보다 커야 된다. 이게 y축에 가까워지면 기울기는 절대값이 커지니까 그래서 b의 범위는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구해지는 거야. 자, 근데 문제에서 a-b의 최대값, 자, 빼기가 최대가 되려면 앞에 있는 a는 가장 큰, 근데 a가 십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a의 가장 큰 값은 십이분의 일. 그리고 빼기가 최대가 되려면 이 뒤에 빼지는 값은 제일 작은 거. 근데 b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b 중에 제일 작은 건 이분의 일. 요걸 계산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십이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될 거야. 자, 원래는 이게 그래프를 해석해서 이렇게 접근하는 건데 결론적으로는 사실은 우리가 그래프까지 해석 안 하고 접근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 이 이부터 사까지 이 경계값들에 대한 y 값들은 일단 첫 번째 구해줘야 돼요. 요거 y가. 그럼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커? 얘가 더 크지. 그러면 얘는 이거보다 크려면 이 이 콤마 삼보다 더 큰 값이 나와야 되니까 이 콤마 삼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럼 그때 나오는 b의 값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얘는 여기서 나오는 값 중에 제일 작은 사 콤마 삼분의 칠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똑같이 사 콤마 삼분의 칠을 넣고 그게 거기서 나오는 a보다 작거나 같다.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만 접근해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